강등 두렵지 않아. 떨어지잖아? 다시 올리면 되지. 난 잘하니까.
Yeah, we said we let it go, but we settled for the last. Couldn't let you want it though. Who am I to let you down? No, who am I to let you down, down, down?
보여주고. 잠시만. 제가 끊었다.
If you let me walk away, maybe then we'd lose it all. No.
다 받고. 나이스.
Who am I to let you
칼리 다 받고. 아, 칼리 너무 많이 쓰는데. 그림자에 더블유 빠지고.
잡았고. 아, 아칼리 공이탈 씹었어야 되는데. 아, 씨발.
I wanna see the light. I wanna see the light in your eyes. In your eyes.
씨발, 진짜 나 얼, 얼마, 어떻게 더 해야 되냐, 이거를. 아, 내가 어떻게 뭘 더 해야 돼, 내가, 씨발, 진짜. 이거 내가 어떻게 뭘 더 해야 돼, 내가 진짜로! 아, 이제 게임 좀 하라고, 게임 좀, 씨발. 게임 나가버리네, 그냥. 재밌다. 재밌어, 그냥. 어? 재밌다. 재밌어. 너네 진짜 재밌어, 그냥. 아, 이거 어떻게 하면, 구마 열심히 어떻게 캐리하지, 이거를? 와, 저 하는 거 봐.
개새끼야. 씨발. 강등시켜! 강등시키라고 그냥 나를 강등시켜! 이렇게 떨어뜨리고 싶으면 말을 하지 라이어서. 내가 알고, 내가 그냥 곱게 강등 될걸. 내 잘못이다. 내 잘못이지. 내가 잘못했네. 씨발 이거 내가 잘못했네 그냥. 어? 강등 당할 판인데 왜 발악했어. 아, 내가 잘못했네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했어. 그냥 강등 시킬 건데 왜 굳이 버티냐고. 어? 야, 원딜로는 못 이긴다. 이거 뭐 일 킬 이십이 데스 이렇게 하는데 게임 어떻게 이겨. 와, 아칼리가 캐리하네 그냥. 씨발. <laughs> 강제로 너무 달아. 이 썩어 이 지랄. 아, 왜 나 위로해줄 시청자가 없냐고. 나 왜 위로해줄 시청자 왜 없냐고. 아, 아니에요. 봐주신 것만도 고마워요.